안쪽에는 약간 슬라임 젤 같은, 약간 모찌떡 같은, 찹쌀떡 같은 구조로고,
이게 그러니까 다 이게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이게
실제 가슴이랑 되게 비슷하고요. 조금 민감한 발언일 수 있는 것 같은데
밥그릇 두 개를 넣은 것 같다. 그러니까 만졌을 때 너무 딱딱하고.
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제일 잘하는 분에게 무급으로 배우더라도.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에서 가슴 전문으로 성형외과를 차려서 운영하고 있는 성형외과 전문의 포레 성형외과 원장 김민영이라고 합니다.
가슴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제가 생각하는 유방 확대 수술 이게 맞나요?
네, 가슴을 이제 크게 하는 수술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목금토 중에 편하신 날로 우리 시간 안 겹치게끔 와주세요. 아, 근데 금토는 수술이 있으니까 목요일 날 중에 오면 될 것 같아. 네. 네.
계속해서 경과 관찰을 하시는 건가요? 수술 후에?
아, 네, 지금 한 분 와 계셔가지고. 네, 수술 끝나시고 이제 경과를 보는 분이 있는데 지금 와 계셔가지고 인터뷰하기 전에 경과를 받고 그래서 치료실에서 이제 기기로 하는 관리하고 있습니다.
수술이 끝나신 거예요?
지금 추석 연휴 직전이라서 연휴 지나고 나서 이제 언제 오실지 이제 여쭤보는 <laughs> 상황이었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전문으로 하신 수술이 가슴 커지는 <laughs> 수술이잖아요.
네네.
여기 오시는 환자분들도 그 수술을 받기 위해 오는 거죠?
네네. 가슴 부분을 조금 더 확대하고 그리고 목 미적으로 좀 더 개선시키기 위해서 이제 오시는 거죠. 네.
오늘 좀 제가 질문 폭탄이 많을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
네. 네.
의사 선생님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제 채널에 의사 선생님 처음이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 성형외과 중에서도 가슴이잖아요.
영광입니다. 네.
제가 솔직히 남자잖아요. 관심이 없다고 하면은 거짓말이겠죠?
네네.
진심이세요?
조금씩 관심이 있으시겠죠? <laughs> 네.
보통 그럼 수술하실 때 뭐 제가 알기로는 실리콘을 넣는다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실리콘을?
네네. 가슴 수술할 때는 재료가 이제 유방 보형물이 들어가는데요. 유방 보형물은 이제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고, 여기 앞에 있는 보형물들이 이제 실제로 사용하는 보형물들 샘플입니다. 바깥에 이제 얇고 이렇게 탄성이 있고 질긴 이런 보형물들 외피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약간 슬라임 젤 같은 그런 실리콘 충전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모찌떡 같은, 찹쌀떡 같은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보형물을 이용해서 실제로 수술하게 되고요. 보형물이 몸 안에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좀 거부감을 가지신 분들이 많으신데, 보형물이 제일 안전하다는 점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니 보면 여기에 이제 종류별로 있잖아요. 제가 이거 한번 좀 만져봐도 될까요?
아, 만져보세요.
이게 그러니까 다 이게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이게
네, 회사랑 모델별로 조금 이렇게 돼 있는 건데요.
아니 근데 이거를 환자분들도 이렇게 다 만져보고 하는 거잖아요.
네. 상담할 때 이제 환자분 몸의 타입에 맞는 보형물을 추천을 해드리고, 브랜드별로 특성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비싼 게 뭔가요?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제가 볼 때는 지금 만졌을 때 가장 그래도 <laughs> 가슴에 넣었을 때 안 부담스러울 것 같은 게 얘네 같거든요.
네. 네.
제 생각엔 얘랑 뭐 이런 애는 좀 무거운 것 같아요.
네.
근데 얘는 좀 가벼운 것 같은데 오해하지 마시고 이거는 진짜 시청자분들의 좀 제가 궁금증을 대신 해결하기 위해서 실 상황 느낌을 좀 재현해봐도 될까요?
네네. 네네. 네.
이렇게 만져서 모를 것 같고.
네.
오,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거?
편하게 말씀하십시오. <laughs> 네.
어떤 게 가장 비싼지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이 두 개가 같은 회사, 이 두 개 같은 회사, 이렇게 하나의 회사인데, 예, 예.
아, 얘네 같은, 예.
회사별로 이제 타입이 좀 다르게 나오는 보형물들이, 라인업이 다르게 나오는 것들이 있고, 이 중에서는 사실 이 보형물이 가장 비쌉니다.
아, 그쵸. 이게 제일 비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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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만졌을 때, 이게. <laughs> 아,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진짜 가슴이랑 거의 너무 비슷해서, 이거가 그럼 제일 비싸니고, 가장 저렴한 게 그럼.
실제 가슴이랑 되게 비슷하고요. 네. 요게 지금 제일 비싸고요.
예.
요거 다음, 요거 다음, 요거, 그 다음에, 잠시만요.
그쵸. 얘네가 가장 좀 저렴한, 그래?
그 다음에 얘, 그 다음에 이 순서대로 비쌉니다.
이거 그냥 여기 있으면 사람들이 이거 막, 뭐지?
예.
마우스 손목 보호대로 헷갈릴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뭐 잘 모르지만 딱 봐도, 예, 얘가 제일 비싸 보였고, 얘가 제일 해 보였는데.
네, 네. 요게 제일 비쌉니다.
아, 이거요? 아, 이거는 또 이거.
근데 사실 육안적으로는 구분이 잘 안 되고요.
아, 어,
얘랑 얘랑 같은 회사인데 외피도 동일하고 겉으로 보기에 투명해 보이기 때문에 똑같아 보이는데, 이게 사이즈 차이를 감안하더라도 지금 사이즈별로 가격 차이는 없거든요.
네, 네, 네.
세웠을 때 이제 위를 이렇게 잘 채워줄 수 있는 보형물인가 아니면 이렇게 많이 처지는 보형물인가에 따라 가지고 조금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실제 그거라는 거잖아요. 수술했을 때 이렇게.
실제 몸 안에 들어가면 우리가 누워있는 게 아니고 서서 다니잖아요.
예. 아, 예. 아, 예.
이 보형물의 경우에는 조금 위가 약간 살짝 꺼지는 그런 보형물이 되겠고요. 이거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나와서 위가 많이 채워질 수 있는 이런 보형물입니다.
제가 볼 땐 환자분들께서는 그래도 다 이걸 하고 싶어 하시죠.
네. 네. 약간 좀 회사마다 조금 브랜딩이 좀 다르게 돼 있어가지고 경제적으로 여유가 좀 있다라고 하시면 비싼 보형물들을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고, 조금 예산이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면 저는 이 보형물들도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소신 발언인데요.
네.
브랜드의 마케팅 차이가 사실 큰 것 같고, 본인에 맞는 사이즈로 잘 사용하게 되면은 그렇게 촉감이라든지 모양 이런 부분에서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런 수술을 원하시는 분들의 목적이 미용의 목적이 크잖아요, 원장님.
그렇죠. 네.
예, 뭔가 정말 아파서 뭔가 병이 있어서 내가 이걸 하는 것보다 정말 더 예쁜 가슴을 위해서 이렇게 오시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결국에는 이게 남자가 앉았을 때 봤을 때 예쁜 모양이 나와야 되잖아요. 아닌가요?
조금 민감한 발언일 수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자기 만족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기가 이제 본인이 느꼈을 때 작은 가슴 혹은 못생긴 가슴이 조금 컴플렉스로 느껴지시는 분들이 나는 이걸 개선시키고 싶어, 이런 마음이 먼저 들어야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이성에게 좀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고 싶은 마음 때문에 수술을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두 가지 요소가 완전하게 분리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사람에 따라서 비율이 조금 다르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여자라면 내가 맨날 내 가슴을 이렇게 주무르는 것도 아닌데 <laughs> 만족 때문에 이거를 할까라는 생각.
아, <laughs> 집요하시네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제가 생각할 때 만약에 여자만 사는 세상이 있다, 남자는 하나도 없고, 그러면 과연 여자분들이 보형물을 이용한 유방 확대 수술을 할까를 생각해 봤을 땐 솔직히 거의 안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은 좀 하긴 합니다.
그럼 제가 만약에 수술을 받고 싶은데 만약에 이걸 하게 된다면 가격이 어느 정도고 이걸 하게 된다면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
네. 가격은 좀 여기 민감한 부분이라 방송에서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 이제 수술하는 테크닉이라든지 경우마다 차이가 조금 있는데 프리미엄 보형물의 경우에는 1,000만 원대를 좀 넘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민감한. 네. 네. 한번 수술하는데 이 가장 고가의 프리미엄 제품을 사용한 수술은 1,000만 원 정도 넘어간다.
네. 네, 네. 네, 네. 1,000만 원을 넘어간다. 네, 네.
막 그러니까 2,500, 막 3,000 이런 거까지 가나요?
네. 아니, 그 정도까지는 가지 않고요.
아, 그 정도까지 안 가죠?
네. 1,000만 원은 초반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생각보다 그렇게 막 미친 듯이 비싸진 않네요.
본인의 몸을 이렇게 안전하다는 보장을 받으면서 예쁘게 바꿀 수 있다면 그 정도 비용을 투자하는 거는 저는 뭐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계속 말하자면 남자니까 미용이나 뷰티에 대해서 여성분들보다 좀 덜 관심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clears throat> 제가 이거를 내 몸에 넣어서 진짜 인생이 바뀔 수 있다면 그 정도 투자는, 아 근데 정말 말이 답답한데요. 중요하잖아요, 이게.
유방 보형물은 이제 만족도 굉장히 높은 수술이긴 한데 남자분들이 싫어한다라는 얘기를 이제 듣고 아, 이거 수술하면 약간 결혼을 잘 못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을 하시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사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유튜브를 찍은 적도 있고 그런 부분을 실제로 상담하시면서 물어보시는 경우들도 있는데, 유방 확대 수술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20대 초반 분들도 많이 하시지만 20대 후반, 30대 초반 분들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그리고 40대 분들도 많이 하시고, 이게 젊을 때, 어릴 때는 이제 얼굴이라든지 이런 부분, 성적인 부분이 아닌 그 외적으로 보여지는 부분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수술을 해가지고 예뻐지고 싶다 이런 욕망이 강한데, 점차 이제 나이가 20대 후반에 이렇게 가게 되면은 여자분들이 만약에 가슴 부분이 좀 본인이 좀 자신감이 떨어지고 부족했다는 생각이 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씩 컴플렉스를 더 강하게 느끼는 시기가 20대 후반, 30대 초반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고민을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 결혼을 그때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혹시 내가 뭐 가슴이 작아서 남자에게 덜 매력적으로 느껴졌던 게 아닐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상담도 많이 오시는데 아까 전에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반대로 가슴 수술을 하게 되면은 이것 때문에 결혼을 못하는 거 아니야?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있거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가슴 수술을 지금 현 시점의 최고의 기술, 최고의 보형물을 사용해서 겨드랑이 절개로 흉터를 보이지 않게끔 잘 수술을 하게 되면은 가슴이 작고 못생겼을 때보다 훨씬 더 매력적인, 이성적으로 성적으로도 매력적이지만 자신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훨씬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된다 라고 장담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전에 있던 병원에서도 겨드랑이를 전문으로 하던 그런 수술한 병원이었는데 굉장히 유명한 병원이었고 결과가 좋은 병원이었는데 장기적으로 경과를 보러 오시는 분들을 보시면 이제 결혼 잘 하신 것 같더라고요. 네, 들고 오시는 장신구라든지 뭐 가방 이런 거 보면 <laughs> 그렇습니다.
인터넷상에서 선생님 같은 분들을 뭐라 부르는지 아시죠?
네. 뭐라고 부르죠?
의느님이라잖아요. 의버지. 뭔가 제2의 인생을 살게 해주신 게 아닌가.
좀 솔직히 말해서 완전히 다른 인생을 제가 살게 해줬다 이렇게 말하는 건 너무 오만한 <laughs> 얘기인 것 같고, 만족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저도 뿌듯한 마음이 들고, 최근에 한 분은 수술을 받으시고 지금 한 2달 되셨는데 인기가 굉장히 많아졌다고 되게 좋아하시긴 하셨습니다. 남자분들에게 연락이 많이 오신다고. <laughs> 네.
제 친구 얘기인데, 가슴이 좀 이제 매력적인 여성분과 이제 만나서 이제 연애를 했는데, 그때는 좀 이제 옛날이었으니까 그만큼 수술 기술이 발달하지 않았겠죠. 밥그릇 두 개를 넣은 것 같다. 그러니까 만졌을 때 너무 딱딱하고 누워있어도 너무 딱딱하고 막 이게 그러니까 너무 티가 나는 거예요. 여성분이 먼저 자기가 수술했다고 얘기하지 않아도 남자가 이렇게 딱 했을 때 너무 티가 나는 거야. 요즘은 기술이 많이 발달해서 그렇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이게 기술이 지난 한 15년 사이에 많이 발달한 부분도 분명히 있고요. 보형물도 굉장히 많이 발달을 했고, 근데 여전히 지금 시대에 수술한다고 해서 밥그릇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진짜 딱딱해질 수 있어요.
요즘에 수술하신 분들 중에서도 모양이 밥공기 엎은 것 같은, 너무 탱탱해가지고 누가 봐도 티나고 이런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그건 솔직히 말해가지고 수술 테크닉 차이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보형물을 어떤 걸 넣냐 차이가 아니라
예전에는 물방울 보형물이라는 보형물을 사용하던 때가 있었고요. 그 보형물은 조금 약간 촉감이 단단한 특징이 있었어요. 희귀한 발병을 일으킬 확률이 굉장히 낮게 있다고 보고가 되면서 우리나라에서 퇴출된 지 지금 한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제 그 뒤로는 스무스 타입 보형물만 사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옆에 있는 이런 보형물들이 스무스 타입 보형물이에요. 표면이 매끄럽다는 뜻이고, 만져보면 굉장히 부드럽고, 누웠을 때는 이거 원반형인데 서면 약간 살짝은 이렇게 좀 약간 처지면서 약간 진짜 가슴 모양처럼 나오는 이런 보형물이거든요. 촉감이 만져보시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이런 보형물을 사용하게 되면 물론 비싸고 좋은 보형물을 사용하면 당연히 좀 더 촉감이라든지 모양의 이점은 있어요. 이점은 있지만 더 가격이 낮은 보형물을 사용했다고 해가지고 모양이 확 안 좋아진다든지 모양이 막 밥공기처럼 된다든지 이런 건 전혀 아니고, 그런 부분은 솔직히 수술 테크닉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훨씬 더 많이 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즘 수술하신 분들도 피디님 말씀하신 것처럼 봤을 때 밥공기 모양처럼 되고 누가 봐도 티나는 그런 가슴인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사실 그런 양산형 가슴 만들고 싶지 않아서 제대로 배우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이전에 있던 병원에서 저는 열심히 이제 배웠고요.
그런 딱딱한 가슴이 나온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충분히 나올 수 있죠.
예, 이걸 보신 남성분들 다 공감하실 거예요. 여성분들이 가슴 수술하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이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에 대해 부정적인 거였어요. 맞잖아요, 선생님. 밥그릇처럼 막 딱딱하게 만졌는데 막 딱딱해가지고 너무 티나고 이거는 네, 근데 만약에 여성분이 먼저 말하기 전에 내가 가슴 수술을 한 건지 안 한 건지 뭔가 아리까리 모르느냐, 이런 최고의 수술인 거죠.
네.
사실 수술을 티가 안 나고 굉장히 실제 가슴과 뭔가 차이가 안 나는 게 성공적인 거잖아요.
그쵸. 그게 최고의 목표고 저도 그걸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그런 스타일로 하고 있고, 그 부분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사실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시각, 두 번째는 촉감인데요. 시각적으로 일단 저희가 그 옷을 입었을 때는 사실 말씀하신 것 같은 약간 양선형 가슴인지 진짜 잘된 가슴인지 아니면 수술하지 않은 가슴인지 이런 것들 구분이 잘 안 되죠. 가슴이 그냥 크고 가려져 있고 하면 그냥 아, 가슴이 크고 예쁘다 이렇게만 사람들이 생각을 하잖아요. 사실 그거를 우리가 퀄리티 차이를 인지할 수 있는 건 사실 벗었을 때 나의 아주 가까운 사람만이 인지할 수 있다는 뜻이죠. 벗은 상태의 몸을 볼 사람은 많지는 않죠. 본인이 볼 것이고, 그리고 배우자라든지 뭐 파트너가 볼 수 있는, 아니면 친한 친구들이 볼 수 있는 정도인데, 일단 우리가 몸을 볼 때 제일 이제 주력으로 보는 부분이 가슴 봤을 때 그 주변 부분을 딱 보게 됩니다. 쇄골부터 골반 라인까지 그 사이를 쫙 보게 되는데, 밑선절개라는 수술 방법이 있어요. 밑선절개로 수술을 하게 되면 가슴이 이렇게 접히는 부분, 밑에 생기는 주름, 이 부분에 절개를 해가지고 수술을 하겠다라는 것인데, 이렇게 하게 되면 사실 앉아있거나 서 있을 때는 주름이 약간 흉터 부분이 주름에 약간 가려져가지고 잘 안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실 벗어가지고 성적인 상황이 발생했을 때를 가정해보면 여자분들이 누워있는 경우들이 많겠죠. 그러면 누우면 이 부분이 완전히 적나라하게 비춰서 보이게 되거든요. 가슴 밑에 흉터가. 그런 경우에 말씀하신 것처럼 남자분들이 가장 이질감을, 누가 봐도 이건 수술했다라는 걸 느끼게 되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밑선으로 수술하는 거는 정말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겨드랑이 절개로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가슴을 보고 많은 수술을 하다 보면 선생님이 아닌 가운을 벗고 남자로 돌아왔을 때 아무런 느낌을 못 느끼지 않을까. 이제 여성분들의 뭐 가슴을 보거나 이제 뭐 정말 몸매가 좋은 여성을 봐도 아무런 느낌이 없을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상담을 오시면 가슴을 항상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가슴을 봐도 사실 뭐 두근거리거나 설레거나 이런 느낌은 사실 없고, <laughs> 가슴을 봤을 때 저는 이제 드래곤볼 만화에서 스카우터에서 분석 딱 되잖아요. <laughs> 그런 것처럼 이 사람의 가슴에 대해서 딱 봤을 때 비례적인 부분, 그리고 어떤 부분이 어떻게 부족한지 이런 부분들이 좀 바로바로 자동 분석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게끔 설명을 해드리고 추천해드리는 것 같고, 가슴 봤을 때 여성의 심볼이잖아요. 그런 걸 보고 뭐 설레거나 이런 느낌은 사실은 안 드는 것 같습니다.
방금 말한 포인트가 그겁니다. 선생님이 만약에 뭐 결혼하거나 여자친구를 만나면 선생님은 그러니까 이게 못 느낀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네. 가슴으로는 <laughs> 그렇게 큰 설렘을 느끼지 못한다. 예쁘고 귀여운 분 <laughs> 좋아하고요. 다른 부분에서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 있으니까요.
네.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공부 잘하는 거 맞잖아요.
아니, 꼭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예.
학창 시절에 공부를 얼마나 잘하셨어요?
열심히 하는 편이었고요.
대학교는 혹시?
저는 사실 의대는 인제대학교 의과대학교를 나왔고, 그 전에 이제 서울대학교 화학과를 먼저 들어가서 졸업을 하고 일반 편입 시험을 봐서 이제 인제대학교 의과대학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대학교를 사실 두 번 학사를 두 개 가지고 있고요.
원래 내가 서울대 다니다가 의사하고 싶어서 그 인제대 의대를 가신 거예요?
네. 서울대 화학과를 졸업을 했고요. 사실 이제 처음에 학창 시절 때는 되게 과학을 되게 좋아했고 화학을 되게 재밌어 하고 또 성적이 잘 나와서 화학이 사실 그 여러 산업 분야에서 다들 쓰이는, 되게 범용적으로 쓰이는 기초적인 학문이라 뭘 해도 되겠지 하고 갔습니다. 근데 이제 서울대 화학과다 보니까 전국에서 제일 화학을 잘하는 이제 천재 같은 친구들이 많이 와요. 과학고등학교에서 뭐 1등하고 이런 친구들 오고, 세계 올림피아드, 화학 올림피아드 1등하고 이런 친구들 오거든요. 그런 친구들하고 이제 같이 공부해보니까 아, 나는 화학을 그만해야겠다. <laughs> 화학은 그냥 약간 좋아만 해야겠다 생각을 했고, 그래서 학문적으로는 제가 그렇게 두각을 드러내지 못할 것 같아서 다른 진로를 많이 알아보다가 의사 쪽으로 가는 게 좋겠다 생각해가지고.
의사 중에 많은 과가 있잖아요.
네. 네.
성형외과 의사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외과 계열 의사가 되고 싶었어요. 손으로 하고 이렇게 뭔가 수술을 해서 드라마틱한 결과를 내는 게 되게 멋있어 보였고, 그리고 실제로 제가 그런 거에 재능이 조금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말로만 진료를 보고 이런 것들은 조금 아쉬울 것 같아가지고 외과 계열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환자분들의 그런 외적인 부분을 드라마틱하게 한 번에 바꿔줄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과 수술은 사실 환자분들이 수술이 정말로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차리기가 굉장히 사실 어렵습니다. 다친 부분이 이제 막 뼈가 부러졌다, 뼈를 예쁘게 잘 붙였다, 약간 어긋났다 이런 것들을 환자분들이 알아채기 좀 어렵잖아요. 성형외과 수술은 이제 그 만족감이라든지 미적인 부분들이 직관적으로 바로 결과로 환자분들이 느낄 수가 있으세요. 저는 사실 대충 하는 거 싫고 진짜로 잘해가지고 최고가 되고 싶다는 마음으로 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런 차별화된 결과를 환자분들이 알아차릴 수 있는 그런 과를 가고 싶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좀 고퀄리티 수술을 하고 싶다는 그런 욕망이 강했어요. 그래서 사실 전공의 때부터 저는 전공의 때 굉장히 바쁘거든요. 막 솔직히 막 전공의 특별법 전혀 안 지켜지고 한 100시간, 110시간씩 병원에 있고 이런 그게 일상이에요. 그래서 가끔씩 쉴 수 있는 날 하루 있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좀 많이 피곤하고 그런데, 그럴 때도 저는 강남에 있는 성형외과에 로컬 나와가지고 제가 보고 싶은 수술 참관 다니고 그랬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그때 참관을 많이 다녔었는데 다양한 수술들 많이 봤습니다. 근데 이제 양산형으로 수술하는 병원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 병원에서 수술 결과를 보면서 아, 솔직히 좀 이렇게 수술을 하면 좀 수술을 만족을 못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전공의 과정이 끝날 때 제가 편지를 써가지고 가슴 수술 쪽으로, 겨드랑이 수술 쪽으로 굉장히 유명한 원장님께 편지를 써서 제자로 들어가고 싶다고 제가 이렇게 연락을 했었고, 다행히 그 원장님께서 이제 한번 보자고 말씀하셔가지고 전문의 시험 마치고 전문의 자격증 받고 난 다음에 바로 그 병원에 이제 제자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병원이 이제 장인정신이라든지 이런 잘하는 걸로 유명한 그런 병원이었는데, 겨드랑이 수술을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곳이 저는 많지 않다고 생각해서 제자로 들어갈 때 이제 무급을 좀 감수하고 들어갔고, 예.
무급으로 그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 의사 선생님이 돈을 안 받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예, 무급을 좀 감수하고 들어갔고, 저는 이제 사실 다른 큰 병원에 이제 페이 닥터로 들어갔으면 초반부터 월급을 많이 받으면서 할 수 있었겠지만, 그렇게 하게 되면 사실 다른 의사분들이랑 크게 이렇게 배우는 게 다를 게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결국에 환자분들은 이것저것 잘하는 의사가 아니고 한 개를 끝내주기 잘하는 의사를 찾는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가슴 수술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고 제일 잘하고 싶다라고 결정한 이상 거기 올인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했고, 제일 잘하는 분에게 무급으로 배우더라도 도제식으로 제대로 배우는 게 제일 빠른 길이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 후기들 굉장히 되게 좋으니까요. 만약에 보시고 싶으시면 네이버에 여우야 카페라고 있어요. 거기가 이제 진짜 후기들 많이 올라오는 곳입니다. 거기에 이제 실제 환자분들 후기들 많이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수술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라든지 설명하는 그런 영상들 이런 것들 네이버 블로그 혹은 유튜브 채널 포레성형외과 치면 나오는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많이들 올려놨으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오늘 PD님께서 연락 주시고 이렇게 인터뷰 이제 하게 돼서 영광이고요. 제가 이제 젊은 나이지만 제대로 배워서 정말로 양산형 가슴이 아니고 제대로 된 장인정신과 기술력으로 가슴을 잘 이제 수술해드리고 있습니다. 나이가 어리다고 수술을 못하거나 이런 거 전혀 아니고, 사실 사람은 하던 대로 수술을 하게 됩니다. 처음 배울 때 제대로 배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대로 배웠고 지금 결과들이 좋게 나오고 있고, 이전에 제가 배운 병원을 찾아보시면 그 가슴 수술 쪽으로 굉장히 유명하다는 걸 충분히 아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믿고 상담 받으러 오셔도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오시게 되면 절대로 이제 실망시켜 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한번 편하게 와보세요. 감사합니다.